안녕하세요. 극단 청명 대표 김민석입니다. 극단 청명은 이천팔 년도 사월 달에 창단되었고요. 올해로 팔 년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난타 주연 배우 그리고 군악대 출신 젊은 국악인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저희는 각종 행사와 지방 축제 그리고 해외 공연까지 지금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타악 퍼포먼스 그룹입니다. 어, 타악기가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가장 원초적인 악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타악기로 여러분의 마음을 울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청명 정기 연주에 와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무더운 여름날 함께 작품을 만들어준 배우들에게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 그럼 청명이 준비한 정기 연주회 여러분께 소개합니다.